내가 오랜만에 언니 참으라는데 음, 때릴 건 없고 사람이 음, 기세등등 먹고 살라고 이빨을 하는 건 사실이죠. 그러잖아요. 근데 내가 왜 눈물을 호소했냐? 음, 이빨을 치료한 날로부터 그 투가리로 맞아서 내가 지금 방정 맞은 게 아니라 이, 그래서 입이 틀어졌고 기생충처럼 순식간에 이빨 치료했고 그런 기력으로 자고 싶은 세월을 음, 눈물로 호소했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좋은 소견 받고 그래서 약 잡수고 그래. 근데 에, 서러운 나이에 아버지 같지는 않지만 에, 생은 내가 도움을 주고 매맞는 세상은 그게 곧 음, 나가진 거 욕심이 상대를 너무나 우습게 본 게 집안 어른이야. 그래서 우리 아버지를 인생 태어나 아무리 내가 개처럼 살았고 늙어봤지만 그런 개 같은 집구석에서 삼복적이 집이다고 이해도 안 되지만 우리의 아빠 얼굴을 다 사진 찍어 와서 한평생 가는데 나나 내 아빠를 그렇게 우습게 본 게 중국집이에요. 내가 근무했던데. 근데 그런 집은 자손 또한 사실은 끔찍해. 그리고 그런 것들은 실제 음, 나 같은 것을 일을 시키면서 이렇게 말은 건방지게 안 했다만 내가 실제 지금 말 지금도 말해 여기 뇌를 음, 호소할 것 없이 음, 망둥어처럼 맞은 날로부터 나도 참지 않은 건 사실이야. 근데 기력은 근데 어, 이관지라나 그게 자식이 음, 그날 가게에서 돈을 훔쳐. 근데 물로 봐. 그런 운명의 자세가 실제로 어, 나이 먹은 어, 인격체한테 그래. 그래서 밤 시간 되면 얘네들이 시간, 시간이 되면은 시글시글이 아니라 밥을 줘야 돼. 정상으로. <clears throat> 저녁밥을 챙겨줬어야 되는데 저녁밥은 없어. 기력은. 그래서 항상 늘상 아침밥 하나 한 끼 먹고 에, 점심은 음, 너나 나나 지나가는 짜장면으로 짬뽕으로 이때고 삼십 년을 늙어버렸어. 그래서 포상보다 넉넉하지 않는 그런 짠 집에 가서 절대 사돈 잡지 말라 했더니 잡을란가 모르겠네. 그런 내가 하지 말라고 하면 하잖아요. 그러면 니네 집 운명을 안 보면 돼 사실은. 그러잖아요. 그래서 사람은 아끼면서 저축하는 것도 좋지만 상대를 무너뜨려가면서 본인이 학창시절에 못한 것을 이렇게 다 늙어서 신랑하고 같이 그러고 다니면 그 여자는 미쳤지. 정상이 아니야. 알아? 그래서 모든 것을 내 스스로 어, 자면 지는 종이 아니라 부끄럼 없이 내 목소리가 변전되던 날 실제 내 생태계도 이상해. 음, 그래서 한세린 생활, 음, 대한민국 그, 저 육군도 무서워해, 핵이란 건. 근데 저는 이, 길 떠날 때도 에, 비행기 타고 다니잖아. 그런 더러운 행실을 너무 많이 봤으므로 앞으로 우리 사회에 삼성 휴먼 댓글은 없다는 걸 꼭 기억해. 그때만 해도 삼성교회, 잘 들어, 삼성교회 다니는 안, 아주머니 같지도 않는 아가씨가 실제는 중국집 그 자리에서 그냥 머물고 있다고 하면 저 그런 집회자도 운영했던 그 여성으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교우 목사님한테 집에차 내가 병원도 이송 바꿔가면서 갔지만 그런 집 소식을 보면 실제로 불쌍해. 고아가 원장님하고 살면서도 지 아빠 보고도 고아, 고아원 원장님 보고도 사실은 요즘에 흔한 말로 오빠, 오빠, 응? 어, 더 나가면 아버지 그러고 사는 게. 근데 인간 세월, 언니도 잘 들어. 내가 눈병에 그, 그랬다 했다 하지만 나도 그렇게 음, 내신정, 어, 소실정, 내 입술도 음, 이렇게 립스틱을 바르고 어, 돈 주고 가서 싹 지워야 돼. 사실은 큰, 큰일을 치렀은 게. 근데 내 이 눈도 약혼하던 날 눈썹을 이렇게 치셨거든. 근데 그대로 다 있어요. 어. 돈이 그만큼 없고 나는 참말로 <clears throat> 언니가 있어야 어, 데리고 와서 목욕도 시켜주듯 그거요. 그래서 그냥 그냥 내가 알고 있은 게 그냥 의기양양 살아. 그리고 언니한테 한마디 더 하는데 나 때린 적 없어. 그러지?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항상 부드럽게 얘기하고 나 때리러 오면 언니 너한테 일로 이거 봐봐, 흰머리 봐. 이거 흰머리가 이게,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게 삼북동에서 이게 흰머리가 다 지금 이제 벗겨져서 이렇게 흰머리가 보이는데 한 번 사람이 망가지기 몰라? 아니, 나 이거 미치겠네. 안 그래야 되는데 또 그네. 또 돌대. 그래서 내가 그때 이 새마냥 한 가슴이 그래 세경을 낼래니 참 부럽지 않은 여성이고 가련이 참말로 서글프고 그래서 있는 듯 없는 듯 참아보려고 해도 안 돼. 그래서 이게 뭐 이 머리가 전부 다 그 그놈의 직구도 그 침대 하나 놓고 활동하면서 이렇게 늙어버렸어요. 그래서 산세월이 이게 피고치요. 그래서 강가에 가서 이 머리가 근지러울 때마다 어떤 증세냐 아주 대글박을 밀, 밀어버렸어. 근지라도 미치겠니. 더군다나 이 백혈병이란 피가 부족한 와중에 생긴 그런 아주머니 자기 친구라서 그래서 막 머리가 근지럽잖아요. 그럼 막 확 밀어버렸어.
그래서 <clears throat> 썩은 이는 가려졌지만 인간의 예물 중에 제일 싫은 게 반지였냐 그러잖아요. 그래서 없는 듯 버리고 싶었지만 나도 예증을 알아. 내가 언젠가는 서천 땅에 생긴 일이지만 음, 내 가여운 친고모 중에 그래도 나를 제일 사랑하는 게 어, 금암리 계신 언니야. 언니가 실제는 어, 아가씨 아픈 것도 알고, 그래서 삼촌 살아계실 때 이 <laughs> 본인도 정상, 눈깔도 뽀얗고 정상 그럴 때 엄마랑 아니 아빠랑 언 저거 고모 뵈러 간 후로 언니가 실제 우리 아가씨인가 다시 한번 호실마다 쳐다봐. 그리고 가게도 왔었는데 실제 우리 오빠 열받을 거예요. 우리 오빠 가자마자 국회의원 국회의원 우리 가게 오지 말라고 그래 막 그래요 각자한테. 그럼 각시는 딱 튀어 또 호실로 불어버려. 그런 어, 의처증 같은 더러운 병실을 받았고, 그래서 내가 음, 언니네 집 못 들어가고 고모네 집 못 들어간 게 그 동네가 그래도 유지인 게 총구석에다 반지를 확 다 던져버렸어, 목걸이랑. 그러면 그게 분명 헬기가 손타. 그래서 화끈하게 보여줬어. 그래서 세 가지 종류상 두 개는 왜 갖고 있냐? 나도 그 뜻을 알고 있어야 내 집에 장계 오는 개가 누군가 자세히 보지. 응?